새신랑 박찬호 선수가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 결혼을 마치고 처음 한국에 들어오기 때문인지 여전히 박찬호 선수에 대한 언론과 팬들의 관심은 뜨거웠는데요. 박찬호 선수는 귀국 인터뷰에서 내년에 열릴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의 국가대표로 출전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박찬호 선수의 귀국 현장 함께하시죠.
박찬호 선수가 짐을 밀면서 입국장을 나서자 동시에 카메라 플래시가 터집니다. 결혼식을 마친 때문인지 다른 때보다 한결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한국인 최초의 메이저리거답게 여전히 취재 경쟁이 치열합니다. 박찬호 선수는 결혼으로 인해 책임감이 더 생겼으며 이것이 성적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귀국 소감을 얘기했습니다.
글쎄요, 뭐, 어, 결혼을 하고 나니까, 예, 더, 어, 책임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어, 더 많은, 어, 면에서 특히, 어, 그전에는 뭐 운동으로서, 예, 좀 더 집중하고, 어, 책임감을 느꼈다면은 이제는 한 가정을, 어, 위해서 또한, 어, 이렇게 많이 생각해야 될 것 같고 또 할 일도 많을 것 같고, 예, 많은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박찬호 선수는 지난달 이십구일 미국 하와이에서 제일교포 삼 세 박리혜 씨와 비공개 결혼식을 올린 뒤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 신접살림을 차렸습니다. 신부와 같이 입국하진 않았지만 조카와 팬들이 함께하며 그의 입국을 축하했습니다. 내년에 열릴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에 대한 출전 의사를 묻는 질문에는 한국 대표팀에 합류하고 싶다고 얘기했습니다.
결혼 때문에, 어, 바빠서, 어, 뭐 여러 가지 깊게 생각을 안 해봤지만 일단은 뭐 그런 좋은 대화가 있고 또, 어, 어, 국학적으로, 예, 제가 필요한다면 당연히, 당연히, 어, 해야 되고 또, 어, 저 개인적으로는 영광이죠. 예, 또 뭐 후배들도 많지만은 또 제가 만약에, 어, 어, 초대를 받아서 또 뽑혀서 할 수 있다면은 뭐 최선을 다할 것이고 저의 최선이, 어, 어, 조국의 보탬이 된다면은 뭐 굉장히 큰 영광이죠. 예. 시기적으로 월드, 어, 월드, 어, 월드 베이스볼이, 어, 먼저니까 먼저 중요한 거를 일단 해결하고, 예, 그 다음 중요한 거를 또 하고, 뭐 물론 뭐, 어, 어, 뭐 너무 일찍, 어, 어, 그 뭐야 준비를 하다 보면은, 어, 뭐 저기도, 어, 무리도 갈 수도 있지만은, 어, 그래서 제가, 어, 십일월 달 동안, 예, 훈련을 해왔거든요. 예. 엘에이에서 계속 훈련해왔고 또 혹시 모르기 때문에 그 십이월 달에는 좀 약간의 그 휴식 기간과 체육 훈련 위주로 하고, 어, 십일월 달 말까지, 어, 풀로 이제, 어, 몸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한 달, 한 달이라는 그런 십이월 달에 한 달이라는 그런 공백이 그렇게, 어, 큰 지장은, 어, 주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박찬호 선수는 국내에 머무는 동안 힘이 돼준 지인들을 찾아뵙고 휴식을 취한 후 내년 시즌을 대비할 계획입니다.
마음가짐이 굉장히 많은, 어, 뭐랄까, 다른 그런, 어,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예, 가정도 있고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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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ract의 마지막, 어, 해고 또, 어, 오히려 또, 어, 좋은 면은 이제 캘리포니아 쪽으로 다시 왔기 때문에, 어, 더, 어, 교민들이 많이 이제 접하게 될 것 같고 더 뭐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거기에 따른 좋은 성적에 의해서 또 더 좋은 시간도 가지고, 예, 그럴 것 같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됩니다. 음, 뭐 기대되는 만큼 더 큰 기대되는 만큼 또, 어, 다짐도 굳게 하고 체력, 어, 책임감도 많이 생기고.
이미 홈페이지를 통해 떨리는 결혼 소감을 팬들에게 밝힌 박찬호 선수. 많은 팬들의 격려를 받고 새로운 출발을 다짐합니다. 박찬호 선수는 오는 십일일 오후 서울에서, 십구일 일본에서 두 차례 빅리그 백승 기념식을 겸한 결혼 피로연을 개최합니다. 이 자리에는 최희섭 선수 등 동료 선후배가 참석해 축하할 예정입니다. 와이티엔 스타 정상경입니다.